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혼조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GTX 정차역 인근 단지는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GTX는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의 주요 거점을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로 현재 ABC 노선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이들은 수도권 집값을 움직이는 황금 열차로도 일컬어집니다. 일례로 GTX-C 노선이 들어서는 양주시 덕정역 일대는 2020년 7월 아파트 매매 시세 기준 제곱미터당 199만 원에서 올 6월 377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또한 의정부역 인근에 위치한 의정부역 센트럴 자이앤 위브 캐슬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 1월 8억 5천만 원에 실거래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GTX-C는 청량리, 삼성, 양재 등 서울 중심권과 강남을 통과하는 노선으로 개통 시 의정부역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20분 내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의정부 중심 생활권으로 꼽히는 의정부역 일대에 대규모 주거단지가 공급돼 수요자들의 시선이 모이고 있습니다. 조정기에 접어들면서 천정부지로 치솟는 서울 집값에 인근 지역을 찾는 실수요자들의 관심 또한 예상되는 대목입니다. 지난 5일 기준 서울 도봉동의 매매 평균 가격은 6억 5,340만 원이었습니다. 반면 이번 단지가 위치한 의정부시 신곡동의 매매 평균가는 4억 1,057만 원으로 37%가량 저렴했습니다.
의정부시에 위치하여 있어서 조정지역입니다. 조정지역은 허그에서 분양가 통제를 하는 지역입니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되겠고,
단지 모형도에는 바로 옆 흐르는 중랑천이 가장 돋보였습니다. 이번 단지의 sub name으로 차용된 리버뷰의 특징을 한눈에 알 수 있었는데요. 6살 자녀를 둔 한 견본주택 방문객도 이 부분에 집중했습니다. 아이와 산책하기 좋은 환경들이 가까워 청약을 접수할 의향이 생겼다고 전했습니다. 위층에 마련된 유니트에서는 주부들의 가사 동선을 배려한 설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전용 84타입 주방은 중간에 아일랜드 조리 공간을 배치한 것이 눈에 띄었는데요. 뒤편에 마주한 개수대 및 전기레인지와 가까워 이동을 줄인 설계가 돋보였습니다. 또한 four bay 구조로 채광과 통풍도 극대화했습니다.
이번 슬로건은 가깝게입니다. 저희 현장은 의정부역도 가깝고 시장, 백화점, 특히 저희 우측편으로 있는 중랑천 옆쪽으로도 추동공원이 있어서 입지적으로서 아주 우수한 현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정부지로 솟는 서울의 전월세가는 수요자들을 접근성 좋은 수도권 지역으로 눈을 돌리게 했죠. 여기에 GTX라는 고속교통망은 이 움직임에 불을 지폈고요. 경기 북부 교통, 가격, 편의 3박자를 고루 갖춘 의정부, 다 갖춘 이번 단지가 가져올 성적표에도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이정원입니다.